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밀양산들 부동산을 찾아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이 차선 도로에 접해 있으면서 계획관리지역의 드넓은 땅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계획관리지역의 이 차선 도로에 접한 땅은 어떠한 개발 행위에도 제한이 별로 없어요. 농지 전용을 받아서 차고지 같은 곳으로 사용하셔도 되고 공장도 허가가 나는 업종이 있어요. 우선 이곳의 입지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우리 땅이 있는 곳은 경상남도 밀양시 산외면 엄광리입니다. 교통 여건이 아주 좋습니다. 밀양 아이씨에서 천천히 와도 사 분 정도 소요되는 위치입니다. 이곳에서 밀양시청까지는 구 분 정도 걸립니다. 계획관리지역에 있으면서 지목은 전입니다. 크기는 삼천오백삼십사 제곱미터이며 천육십구 평입니다. 사업용으로 사용하기 아주 좋은 땅입니다. 아이씨와 가깝고 도로 사정이 아주 좋으면서 큰 땅입니다. 이 땅의 가격은 삼 점 삼 제곱미터당, 즉 한 평당 육십만 원입니다. 대대로 물려주던 귀한 땅입니다. 이번에 시중에 소개합니다. 사업용 땅을 찾으시던 분들에게 아주 좋은 땅입니다. 주저하지 마시고 전화주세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매일매일 좋은 하루 되세요.